네, 안녕하세요, 오에이존입니다. 오늘은 삼성 에스엘 씨 오일삼, 뭐 오일공도 동일하고요. 그리고 페이퍼 패스 한번 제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거 후 뭐 다시 이제 교체는 역순입니다. 제거의. 네, 안에 뭐 소모품이나 토너, 뭐 그 기타 등등, 뭐 전사 벨트, 드럼 뭐 이런 거 다 한번 빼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는 순서가 토너 있으니까 토너부터 빼볼게요. 이렇게 빼면 돼요. 노란색 토너, 빨간색. 요거는 이제 삼성 로고가 붙은 정품 토너고요. 이걸 번들 토너라고 합니다. 네, 토너가 제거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폐토너 통이에요. 이렇게 잘 당기면 빠져요. 네. 폐토너가 없는 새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당기면 네, 드럼, 드럼이 분리가 됩니다. 이제 전사벨트 분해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잡고서 네, 이거 이거 빼고 뒤쪽으로 돌려서 레버 내리고 걸려져 있는 거 풀고 락장치 내리고 이쪽도 살짝 올린 다음에 살짝 올리고 옆으로 빼냅니다. 빼낼 거예요. 네, 이쪽 풀어졌고 다시 앞으로 가서 이거를 당겨서 빼줘요. 네, 그래서 전사벨트 분리됐습니다. 뒷면 나사 네 개 케이블 빼줍니다.
여기서 다 분리가 됐으면은 요게 이제 페이퍼 패스예요. 네, 요거를 이제 분리를 할 겁니다. 나사는 요쪽을 이제 제거할 거고요. 나사 빼기 전에 연결된 케이블부터 제거하겠습니다. 먼저 이쪽 넓은 보드부터 이쪽 케이블 제거할게요. 넓은 보드 나사. 이쪽 안쪽으로 보면은 밑에 빨간 검정 케이블 연결된 게 있습니다. 이거 빼내야 돼요. 요거예요. 빼줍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빼주고 반대편도 케이블 묶어져 있는 거 이렇게. 이쪽은 안 빼도 되는데 묶어져 있으니까 풀, 풀기 위해서 일단 이걸 빼야 돼요. 이렇게 묶여져 있어서 빼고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빼기 위해서 이걸 좀 묶여져 있는 걸 풀어주세요. 연결된 걸. 이렇게. 그래서 빠져나올 수 있게 풀어줍니다. 네. 풀어주고 요 세 가닥만 나가면 돼요. 요거는 다시 이제 다시 꼽아주면 되고, 이쪽은 세 가닥만 빠져나가게 공간 위로 이제 하나씩 빼면 됩니다. 나사 풀고 해볼게요. 나사가 또 요 보드 쪽에도 숨겨져 있기 때문에 보드도 열겠습니다. 나사가 요거 위쪽은 작아요. 그리고 요 아래쪽은 큽니다. 구별해야 됩니다. 아래가 작아요.
보드를 이제 뭐 살살살 일단 열어보면은 이쪽 안쪽에 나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검정 나사 두 개를 풀겠습니다. 검정색이에요. 네. 네, 이쪽은 됐고 다시 돌려서 여기 네 군데, 그리고 위쪽 이쪽 보면은 네, 여기하고 이쪽 제거하겠습니다. 네, 나사는 이제 다 풀렀고 이제 케이블 연결된 쪽 해가지고 이제 분리만 하면 됩니다. 분리를 해볼게요. 분리는 이 바닥 쪽으로 살살살 당겨주면 돼요. 네, 당겨주고 케이블이 들어간 건 이제 나오게끔 하고, 네, 당겨줍니다. 안쪽에서 좀 밀어주세요. 케이블을 나오게끔. 네, 이쪽은 밀어서 됐고 이쪽도 케이블을 먼저 밀어주겠습니다. 하나씩. 이쪽도 빼야 돼요. 요거. 그래서 네, 이쪽으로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분리가 저 케이블이 네 개입니다. 네, 그리고 페이퍼 패스의 경우에 이렇게 이제 세 가닥이 있는 경우가 있고, 이제 세 가닥 동일하고 빨간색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왜 그러냐면은 이 보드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이, 요거를 이제 꼽을 수 있는 보드는 꼽으면 되고요. 이제 아래 요, 요거처럼 이제 이 자리가 없는 경우에는 요 세 가닥만 꼽으면 됩니다. 이쪽 세 가닥 이쪽 위치에다 꽂으면 돼요. 네, 이쪽은 동일해요.